예, 다시 인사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예, 지금 제가 얘기했던 소셜 네트워크가 이제 스마트폰에 대해서 이게 제가 이제 이번 노키아, 이번에 제가 읽을게요. 노키아 공식 사용자 모임 카페 이제 서울 정모에서 지금 발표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카페 주소 보이시고요. 물론 이제 다 그쪽에서 오셨으니까 이제 뭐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고. 그리고 제가 아라의 글로벌 마인드 칼럼이라고 제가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주제가 사실 그렇지만 이게 좀 실제로는 이제 뭐 짧게도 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이제 어떤 미디어 발전사도 좀 간단하게 살펴보기 때문에 실제로는 상당히 좀 주제가 큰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할 게 많지만 이제 시간 관계상 제가 최대한 줄여서 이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할 내용들은 이제 미디어 발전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소셜 네트워크가 미치는 영향이라고 되는데, 소셜 네트워크가 과연 우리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제 소셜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그 예를 제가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58로 지금 하는데 중력 센서가 자꾸 작동해가지고 화면이 자꾸 끊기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미디어 발전사를 이제 들어가자 그러면 뭐 굉장히 뭐 이제 긴 내용입니다. 과거 이제 신문이 나오기 전 뭐 농경시대 그렇잖아요. 농경시대는 그렇지만 이제 바로 이제 동네 소식이 다른 동네로 이제 안 넘어가죠. 왜냐하면 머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 이제 시대가 발전하면서 신문이라는 것이 나오고, 그 다음 이제 쭉 발전을 해서 이제 나오는데 그 부분을 제가 다 설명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물론 저도 그거 하려면 아마 한 몇 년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인터넷 시대부터 해서 제일 처음 이제 인터넷이 이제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가 제가 뭐 정확한 기억은 못하겠고 1980년도 뭐 그쯤 될 겁니다. 아니면 90년도인지요. 그럴 때 이제 뭐 이것도 아직도 확인 안 했는데 제일 유명한 일화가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러시아가 그때 이제 공산주의가 붕괴했었잖아요. 그때 제가 알기로는 인터넷을 통해서 제일 먼저 그 소문이 퍼졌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가 이제 붕괴는 되는데 그렇잖아요. 뭐 이미 그 하루아침에 어느 날 갑자기 야 오늘 우리 공산주의 안 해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미 어떤 얘기가들이, 그러니까 학자나 그런 사람들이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학자들이 그러면 자기 친구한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물론 이제 그 시대 때는 이제 인터넷이라는 게 거의 뭐 대학원 중에서 굉장히 막 연구하는데 그런 센터에만 있었을 테니까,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뭐 나사나 그런 사람들끼리만 이제 자기들끼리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내일이면 소련 공산주의 망한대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소식이 이제 퍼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이제 인터넷이 발달하게 되면서 인터넷은 이제 누구나 글을 쓸 수가 있죠. 그러니까 누구나 내가 소식을 전할 수도 있고 누구나 이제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소셜 네트워크라는 것이 이제 발달하기 나오기 전에 이제 회동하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을 제가 TED.com이라는 그곳에 이제 클레이 셜킷이라는 사람이 이제 어떻게 소셜 미디어가 역사를 만들어내는가라는 그런 발표 자료에 보면 상당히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특별하게 한번 참고해 보실 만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이 소셜 네트워크의 가장 그 한 좋은 예로 그 사람이 이제 예를 든 게 뭐냐 하면, 과거에 이제 중국의 사천성에 이제 진도 7.9에 이제 지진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유명한 일화가 뭐냐 하면, 그 소식이 이제 어떻게 알려지냐면, 제일 처음에 사람들이 이제 야, 지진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막 인터넷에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그때는 이제 물론 이제 중국은 QQ라는 메신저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ICQ라는 건데 MSN 메신저나 이제 네이통 같은 거하고 비슷한 그런 QQ 메신저입니다. 그 QQ 메신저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그 얘기하는 그게 퍼지고 퍼져서 BBC에 이제 BBC 트위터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확실하진 않은데 그 BBC 그 트위터에서 소식을 제일 먼저 받고 바로 BBC에서는 이제 조사해서 신문에 내보냈던 거죠. 그 지금 이렇게 제가 쭉 길게 설명했는데 그 시기는 그게 아니고 거의 뭐 한 5초, 6초밖에 안 됩니다. 이미 그러니까 내가 떠들기 시작하면 벌써 인터넷이라는 건 파급효과가 전 세계를 다 퍼져나가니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있었던 이제 여러분들이, 그리고 그 사천 지역이 이제 지진이 발생했다는 얘기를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발생했을 때 실제로는 중국이 이제 그 진도 지진에 대해서 이제 뭐 뉴스 미디어를 이제 막고 뭐 그런 얘기도 쭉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지진이 일어났으니까 이제 많은 사람이 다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모금 운동도 일어나고 막 그런 얘기가 트위터를 통해서도 이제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이제 모금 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얘는 아시다시피 이제 IT 강진 소식입니다. 뭐 다 아시지만 벌써 이제 우리 카페에도 지금 있고요. 그 지금 이미 그때도 거의 비슷합니다. 어차피 사건이 발생하자마자 벌써 전 세계를 타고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조금 더 이제 그 시기에 조금은 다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이미 IT 강진이 생기고 있을 때 벌써 사람들은 모금 운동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이제 그때 사천성 때하고는 벌써 다른 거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찾아보시면 뭐 그런 정말 모금 운동을 하는 그런 정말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물론 세계적으로 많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네이버 카페 아시지만 그 콩 뭐라 그러죠? 예, 그 콩, 아, 네, 해피빈. 해피빈. 죄송합니다. 해피빈 거기에 보시면 이제 모금 활동 거기서도 이제 계속 하고 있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 보시면 아시지만 이제는 사건 보도의 주체가 벌써 이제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미 사건이 일어날 때 내가 당하고 있을 때 벌써 이제 인터넷으로 그러니까 바로 내가 주제 보도를 하는 주체가 되는 거죠. 물론 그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벌써 미타임즈에서는 이제 올해의 인물로 이제 당신 그러니까 사건 보도의 주체가 바로 당신이라는 거 보고 이제 선정을 했다고 2006년에 그랬고요. 이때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물론 이 선정하게 된 계기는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에 이제 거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 이제 어떤 여러 가지들을 올리니까요. 그런데 이제 방금 제가 얘기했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그렇잖아요. 뭐, 먼 나라 얘기잖아요. 뭐 IT 강진이고 뭐 이런 얘기들이 다 먼 나라 얘기인데 과연 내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뭐 이렇게 보통 얘기하시지만 지금 이제 물론 IT 강진이 일어난다고 해서 저하고 상관없죠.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한국 사람들 중에 벌써 외국에 가 있으신 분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친구, 친족, 뭐 그런 분들이 이제 그 소식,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걱정되니까 이제 세계 소식도 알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양 사회하고 이제 한국 사회하고 제가 좀 비교를 들어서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이 부분은 뭐 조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제가 시간 관계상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은 실제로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변화죠. 그래서 과거하고 지금 옛날하고 뭐 옛날 농경시대하고는 좀 그렇지만 저는 벌써 5년 전만하고 지금하고 지금 자기 한번 돌아보십시오. 인터넷 사용 빈도나 이런 것만 보셔도 그렇지만 벌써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식이 굉장히 다른 거죠. 어떤 분들은 낮에 일하죠. 어떤 분은 밤에 일합니다. 어떤 분은 월요일 날 출근하죠. 어떤 분들은 토요일 날, 아니, 수요일 날 놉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점점 이제 복잡한 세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뭐 제 나름대로 이제 이 변화를 제가 뽑고 이제 경험으로 이제 적었는 게 이건데요. 그 30년 전쯤에 제가 이제 그때를 생각해 보면 이제 뭐 살아가기 바쁜데 뭐 옆에 뭔 일 있는지 어떻게 압니까? 물론 뉴스나 보고 뭐 이렇게 알지만. 그런데 이제 물론 이제 그때는 30년 전이니까요. 올림픽 전인가 뭐 그쯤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친구를 통해서 사실은 이제 어떤 소식을 많이 듣게 되죠. 친구가 야, 뭐 어떤 일이 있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듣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5년 전쯤 되면 이제 인터넷 이제 1세대라고 그러죠. 그 이제 메신저를 통해서 이제 메신저는 이제 그렇잖아요. 인터넷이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친구 소식을 듣는 거예요. 제가 대구에 있지만 서울에 있는 소식을 듣는 거예요. 그때 제가 그래서 이제 놀란 게 이제 뭐냐 하면 예전에 저는 이제 대구 사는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친구가 문자를 보냈는데 비 온대요. 저는 집에 있는데, 정말 사무실에 있는데, 사무실에 있으면 그렇잖아요. 밖에 비 오는지 안 오는지 뭐 눈이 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메신저에서 갑자기 친구가 얘기하면 야, 밖에 비 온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어떤 소식이 그러니까 이 세상 돌아가는 소식을 듣는 게 이제 달라지는 거죠. 인터넷이 나오고 그다음 메신저가 나오면서요. 네, 그러면서 이제 현재는 이제 뭐 아시지만 이제 트위터, 한국인은 페이스북 많이 좀 그렇지만 이제 트위터는 뭐 좀 이제 지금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한